자, 9월 25일 매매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매매복귀 하기 전에 장영한 주식TV 이거 로셈 트레이딩 아카데미 오시면 한미 회담하고 이어질 북미 정상회담 시나리오 해서 종목을 뽑을 거예요. 종목을 뽑을 거니까 이 글들 다 읽어보신 다음에 예, 한미 여기 저희 카페요.
어디에 들어가야 된다는
장영한 네이버에서 장영한 주식TV 치시면 되니까 그거 치시고 이거 쭉 읽어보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보면 10월 1일 4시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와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종목을 얘기해서 의논을 해갖고 거기서 종목을 추출을 할 거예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릴 거니까 그걸 보시고 이 글을 쭉 읽어보시고 동의하시는 분들은 참여를 하셔서 제가 보기에는 북미정상회담 3차 북미정상회담이 괜찮을 것 같고 또 DMZ의 국제평화기구 설치하는 게 가장 큰 호기가 될 것 같으니까 실현 가능성도 충분하고 그걸 읽어보시고 10월 1일 4시에 유튜브로 함께 만나서 여기 계신 분들은 같이 토론을 할 거니까 그때 해갖고 우리 종목을 한번 잘 골라서 시국도 어수선하지만 주식 쪽에서 본다면 괜찮아요.
어제요?
예, 괜찮기 때문에 한번 그런 회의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10월 1일 날까지 한번 각자 고민을 해서 실시간으로 토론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 선생님 오늘 매매하신 거 복귀.
셀리버리.
셀리버리
예.
어떻게 됐나? 셀리버리 뉴페이스인데 잘 올랐네요.
네, 셀리버리 37,523원에 갖고 있었는데요.
네.
523.
37,523원.
네.
네. 한참 밑에 갖고 있었네.
예, 가지고 있었는데 올려놓은 스탑에 어제 조금씩 익절했고 올려놓은 스탑에 오늘 또 일부 3만 4, 얼마에 나왔냐?
예. 예.
41,750원에.
41,750원에 예.
예, 예. 올려놓은 익절.
먹고 나왔으니까 여기는 이평선 지지에 그 다음에 예, 어제도 얘기했지만 패턴 3 수익 실현 잘했네요. 또
예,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맥쿼리 인프라
예,
예, 맥쿼리 인프라. 오늘 드디어 떴네. 패턴 1 나와서.
오늘은 11,000,
오늘은 무려 4틱이나 움직였네. 어제 2틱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예, 패턴 1 나왔어요.
네, 맥쿼리 인프라 11,600원에 갖고 있던 거 두 번 맥쿼리 인프라를 매도를 11,700원에 한번 익절하고 막판에 11,750원에 또 익절하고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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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패턴 1 나오면 괜찮으니까, 60분에서도 이렇게 패턴 1 나와서 슬금슬금 뜨고 있잖아요. 이러다 한번 빡 뜰 수도 있어. 잘 갖고 계셔 보세요.
네, 그다음에 S1.
예, 또 S1. 어우, 징글징글 맞다, S1. 예.
자, S1은 제가 매수한 시점이 11시 8분에
예.
96,500원에 진입해서 11시 30분에 97,000원에 익절하고, 네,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올림스탑으로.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튀면 갈 것 같은데 참. 음?
오늘 또 삼성전기,
자, 저기 윤지하고 순옥님 보세요. 이거 뭐라고? 이거 뭐지?
집어졌어요.
무슨 divergence?
매수
그렇지. 어? 근데 여기는 없지만 여기 주봉에 보면 뭐가 있어? 어?
중산.
어? 여기 이평선 있지? 이평선 있고 일봉에서는 매수 divergence 있잖아. 두 개지. 그지? 일봉상에서 이평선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주봉이나 월봉상에서도 보일 수 있으니까. 그지? 그러면 두 개의 요인이 요 가격대 근처에 지금 몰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매수를 한번 해본 거지. 그래서 뭐 0.5%든 0.6%든 이익을 보고 나온 거니까. 또
LG,
LG
예, 70,300원에 갖고 있었는데요. 예, 예.
70,300원,
어제는 제가 복귀를 참여를 안 했으니까 일부 익절하고 오늘은 9시 53분에 70,900원.
70,900원, 예.
네, 그리고 15시 2분에 올려놓은 익절 손절을 올렸죠.
예.
70,800원에 다 정리됐습니다.
70,800원에. 예.
그 전날들은 그 위에서 다 익절하고,
뭐 어차피 다 이익 실현하고 하방을 완벽하게 막았으니까 이거는 또 밑에 내려오면 여기 한 번 더 닫고 또 패턴 3이 될 확률이 크니까 계속 지켜볼 만해요.
예.
예. 또
네, 털린 거는 두산.
두산.
야, 두산 여기서 거의 전고점 때하고 패턴 3대에서 하루 올라가더니 바로 빠져버렸네.
네, 그래서 어제 사실은 10만 5,500원에 갖고 있었고요.
예.
그 뒤로 10만 6,000원, 10만 6,500원에 입절,
10만 5,500원.
10만 5,500원에 10만 6,000, 10만 6,500원, 10만 7,000까지 입절하고 남은 거 오늘 털렸습니다.
예. 예.
남은 게 얼마에 털렸냐?
그래도 다 벌었으니까.
두산이 털린 가격은 10만 5,090원에 털렸습니다.
그래도 뭐 이제 다음번 지지선은 이제 이쪽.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라간 거에 한 50에서 61.8% 조정받는 거예요. 피보나치 기준으로는. 음? 그래서 요 정도쯤이 한 50에서 61.8% 정도 받는 거니까 다음 타겟은 거기에서 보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10만 5천원에 잡아서 요 사이에서 하고 본전에 나왔으니까 피해는 없잖아. 그죠? 관리를 아주 잘한 거지. 또,
자, 오늘의 페인. <laughs> 삼성 SDI.
삼성 SDI.
SDI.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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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300선 그어주셔야지 안 그러면.
감탄이다.
네. 300선을 그어주십시오. 안 그러면 왜 들어갔는지.
예, 75평선도 있고
네, 다 있습니다.
300선.
네, 300선을 그어주셔야 왜 들어갔는지가.
자, 됐어요. 300선이 여기 있어요.
안 그어졌어요.
여기 노란색으로 23만원.
있어요? 아, 잘 안 보이는구나.
23만원.
네, 이때부터 이제 저의 네.
전투를 했구나. 23만원에,
네, 맞습니다. 9시 40분에 23만 원에 진입.
아, 또 23만원에 이렇게 꼬셨구만.
네, 그래서 꽤 그래도 이따 가서
한 2시간을 23만원, 22만 9,500원에 왔다 갔다 했구나.
예, 그러니까 좀 안정적이라고 사실
그럴만해요. 이때는.
예, 예. 그랬기 때문에
그럴만했어요. 충분히. 예, 예.
예, 그랬는데 28만 29, 잠시만요. 제가 지금 컴퓨터가 지금
22만 8,500원쯤에 9,500원에 사고 22만 8,500원에 했으면 0.5% 정도 스탑 놓고 하고, 그 다음 지지선은 이제 여기네. 그죠? 22만 5,500원 정도. 응?
근데 그것마저도 네.
근데 또 털리고
예. 그래서 여기서 0.5% 털리고, 22만 5,500원에서 또, 야, 22만 5,500원에서 우연히 또 어떻게 됐어?
0.5%.
이 가격대에서 거의 1시간을 겼네.
네, 또 안전하다고 또 <laughs> 네, 또 털리고
그러니까 또 들어가서 0.5% 털리고 그랬으면 잘한 거야.
예, 그런 식으로
두 번 해서 1% 털렸는데 뭐.
아니, 한 번 더 털렸습니다.
아, 세 번째는 열받아서 들어간 거고.
네, 맞습니다. 더 이상 저,
<laughs>
대표님, 저건 왜 이렇게 주식이 떨어진 거예요?
저,
매도가 많아서 그런 거야.
갑자기 이렇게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예.
저 얘기를 아니 무슨 얘기냐면 대표님 그 얘기밖에 안 하세요. 왜 떨어졌냐 그러면 많이 팔아서 떨어졌다는 얘기고
알턱이 있나? 알턱이 있나? 이걸 알면 다 매도하고 앉았게. 응?
누가 알아요, 그걸?
아니, 너무 많이 갑자기 이렇게 쫙 떨어지니까.
아, 그렇구나.
아, 뭐 이런 것도 많아요.
자, 어쨌든 그 300선을 보고 9시 40분에 23만 원에 진입해서, 그런데 이제 털린 게 22만 8,500원에 11시에 털렸고요.
예. 오, 잘한 거고, 어쩔 수 없어.
자, 다시 또 들어갔습니다. 22만 8,500원에 11시 12분에 진입해서, 예.
아, 여기서 또 들어갔다고.
그리고 나서 12시 42분에 22만 6,500원에 털렸고요.
아, 이거는 좀 스탑을 크게 놨네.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중바닥 잠깐 좀 보고 갔는데, 그 다음에 다시 또 들어갔죠.
예. 예. 음,
22만 6,000원에 13시 35분에 일부를 이제 그리고 나서, 아니요, 22만, 그리고 나서 22만 5,755원에 털리고 다시 또 들어갔습니다.
음, 들어갔다가, 음, 음,
22만 5,500원에 들어가가지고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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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요, 또 털렸습니다. 22만 5,000원에 13시 51분에.
괜찮아요. 다 해도 뭐 2%도 안 됐구만. 괜찮아요. 어쩔 수 없이 빠질 때는 이걸 누가 어떻게 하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빠질 때 스탑을 짧게 놓는 게 현명한 거지.
예, 어쨌든 300선의 이중바닥까지 계산했는데, 그래도 호철군과 창현이 말대로 개파락된 그 다음날 들어가겠습니다.
잘했어요. 예, 개파락 되긴 했네.
예, 개파락.
그거는 이제 초기 선거지. 창현이하고 호철이처럼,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락이라.
하면,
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아까 이거 들어가도 되겠다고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일단 창현이랑 호철이가 이제 그 합창하듯이 개파락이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가 개파락 났죠.
그러니까 이어지지 않고 이렇게 뚝 떨어져 시작한 거는, 그날 공격적으로 할 필요가
여기가 이야기가 딱 갭이 생겼죠.
없다.
없어요.
이제 절 보시고 이제 <laughs> 개파락을 열심히 공격적으로
예. 그 다음에 창현,
저 기아차 가지고 있던 거.
기아차, 계속 가지고 있어?
아니, 그래서 오늘 스탑 본전에 놨었는데 45,900원에 다 체결됐어요.
어, 음, 45,900원?
네, 3번 가격이요.
그래, 잘했어.
네.
아주 잘했어. 또,
그리고 일진 머티리얼즈.
일진,
진입했구나. 차라리 SD 하신 일진을 들어갈 거야. <laughs> 둘이 같이 보다가 일진은 좀 섰다가 올라갔는데
일진 머티리얼즈. 와, 엄청 올랐네?
그래도 중간에 올라서. 네.
중간에 조금이라도 올렸어.
여기서 살 수 있잖아.
이거 어디야? 150평선이 38,300원이네.
아니, 아침에 샀는데 중간에 9시 26분에 37,900원에 샀는데 바닥에서 안 팔았어요.
어, 아침에 언제? 어, 우와, 오, 아, 아깝다.
안 팔았어.
그래서 2시에 37,750원에 그냥 다 던지고 나왔어요.
다 팔았다.
37,900원, 37,750원에,
네, 세틱 아래에서.
그것도 잘했네. 0.5% 이내로 막았어. 잘했어, 아주.
그래도 위로 0.5% 이상 먹을 수 있었는데.
37,900원에 38,000, 뭐 350원에 했으면 1%는 먹을 수 있었네. 이 정도에도 끊었었다면.
네.
그리고 스탑 본전에 올려놓았으면, 손해는 안 봤을 텐데 뭐,
버스 타고 있어서 입자를 못했어.
아, 핸드폰이
할
강스템 바이오.
갔었구나.
수 없어.
강스템바이오텍?
그 다음에 강스템
오랜만이네.
강스템 바이오.
바이오텍.
이거는 9시 29분에 13,900원에 들어간대요.
이것도 재현씨, 이거 뭐야 이거는? 왜 들어갔지?
어디서 언제 들어갔어요?
이거 오늘 차트잖아.
P3 돌고 돌려고 준비하고 있고 33일 이평선 지지받고 있고요.
또.
그리고 모르겠는데요.
갭이 없어요, 대표님. 이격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두 개.
떨어진 뭐예요? 뭐지?
일자.
아, 전고점이요?
아! 지금 <laughs> 얼마나 오래됐구만 그걸. 자, 그러면 세 개죠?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여기서 이렇게 쭉 나오지. 그 다음에 60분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직 시그널 안 나왔죠? 내일쯤 나오면 이제 매수하면 되겠지. 응? 이거 바로바로 나와야 돼, 이제. 알았어요?
안 보였어요.
안 보이면 안 돼. 안 보이는데 어떻게 매매를 해? 응? 지지선 파악을 잘 해야지. 또, 끝. 강스템 바이오 그래서 참.
13,900원에 사서 900원.
13,000.
아침 9시 29분에 네.
아, 13,900원.
야, 진짜 완전 바닥을 보네.
그냥 바로 800원에 팔았어요.
바로 팔아버렸어?
네, 바로.
그리고 또 안 샀어?
네, 내일까지 지켜보려고요.
여기서? 내일 꼭 하루 이거는 강스템 바이오텍은 내일 하루도 꼭 지켜봐요.
네.
그리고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아, 매도 드디어 성공했어? 어?
네.
오늘 2100 찍고 더 못 올라가면 빠질 거라 그랬잖아요. 오늘 같은 날 이제 풋을 하는 거야.
아, 이런 날 알려주세요, 대표님.
<laughs>
<laughs> 밑으로 터진 날 말고.
코덱스 200
아, 창이 옵션 들어갔어?
선물 inverse 2x?
200 선물 인버스.
Inverse 2x inverse.
인버스. 2X가 붙어있네. 2X 맞는 것 같아요.
2x. 쫙 올랐지?
밟아줬지.
네.
그지? 이게 종합주가지수 보면 업종 종합 차트 계속 보고 있었는데
맞고 떨어졌구나.
딱 2100 맞고 떨어진 거야. 2100과 어디야? 2100과 152평선 딱 맞고 떨어진 거야, 이게.
네.
기가 막히죠? 떨어지는 게 더 빠르거든. 한 4, 5일 오린 거 하루 만에 다 빠졌잖아.
복구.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어제 그제부터 계속 창현이가 노리고 있었다고. 매도 칠 타이밍. 그러니까 매도 치지를 못하니까 인버스가 떨어지는 거야 되니까 이거는 하루 이틀 정도 더 갖고 있어서 한 2050 정도 오면 괜찮아요.
이거 얼마에 샀어?
9시 17분에 7,205원이요.
그래서
그래서 2시 50분에 7,275원에 33%, 3시 9분에 7,305원에 33% 팔고
거봐. 0.5%, 0.5% 털리고 2%, 3% 먹잖아. 그지?
1%, 1%.
1% 먹어도 0.5%, 0.5% 털리고 1% 먹으니까 괜찮잖아. 똔똔이잖아.
그래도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잘 지키면서 하다가 한 방이 오는 거야. 이러다가 내일 여기까지 뭐 7,500원까지 갈 수도 있는 거야. 응? 2,050까지 떨어지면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하방은 막아놨잖아 이제. 응? 손절을 위로 올려놓고. 그게 중요한 거지. 올라갈지 떨어질지 아무도 몰라. 어떤 지지저항선상에 왔을 때 매수 매도를 해갖고 플레이를 하는 거니까. 또 끝이야?
그치. 네.
저기 김 선생님.
네, 가지고 있던 거 삼성전기요.
삼성
전기.
전기. 예.
네. 삼성전기 19일 날에 97,400원에 가지고 있던 거요. 어, 99,500원에 나머지 팔고 40% 가지고 있던 거 99,500원에 손절을 올려놔서 9시 반에 털렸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음.
10시 24분에 10만 원에 다시 들어갔다가요.
음.
손절을 짧게 놨어요. 99,500원에.
욕심이구만.
네. 버는 게 있어갖고 또 객기를 좀 부려봤는데 99,500원에 털렸습니다. 짧게 놨어요.
아, 욕심이야, 욕심. 좀 더 기다렸다 들어가도 늦지 않아요. 이런 데나.
네.
또
그리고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
네. 며칠 전에 24,300원에 샀던 거요. 그것도 19일 날에.
예.
네. 10시 5분에 24,800원에 그냥 잘랐어요.
그건 잘했네.
안 올라가더라고요.
악착같이 지켜야지. 자, 봐봐요.
네, 안 올라.
어제 뭐 나왔어요? 그제 도지 나왔죠, 여기. 도지가 나오면 뭐라고? 변곡의 징후라고.
변곡에
근데 이 도지가 어디에 걸쳐 있어? 저항선에 걸쳐 있지. 예? 여기 저항선에 있잖아.
네.
요 사이에 지금 막혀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24,800원에 여기서라도 털은 것 정말 잘한 거예요. 응?
못 봤네.
또
그리고 오늘 어제 샀던 오이솔루션.
오이솔루션.
네.
이거 어떻게 됐지?
어제 샀던 건데 네, 57,600원에 샀는데 아침에 57,088원에 팔렸습니다.
빠졌네. 57,088원.
네.
잘했네요. 근데 이거는 계속 지켜봐야 돼. 여기랑 여기 또 이중바닥 와서 올라갈 수도 있단 말이야.
네.
여기랑 여기 이중바닥 오면 요거 이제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쭉 올라가면 뭐가 돼요? 매수 divergence 될 확률이 있단 말이죠. 응? 그러니까 요거는 오이솔루션하고 강스템 바이오텍은 계속 지켜보자고. 이상?
두산이요.
두산?
네. 이건 관리를 안 해갖고요. 10시, 어제 10시에 5만, 아, 5만이란다. 10만 5,500원에 샀는데, 예. 아, 그냥 관리를 안 했어요. 갖고 오늘, 네.
105,500원?
갖고 아침에 10만 4,500원에 손절 처리.
107,000원까지 갔는데 104,500원에 깨진 거는 관리 안 한 거 맞네.
네. 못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떻게 해요? 이런 거를 없게 만들어야 돼. 1% 더 털렸잖아.
네.
그죠? 1% 더 털렸으면 1%를 아꼈으면 다음번에 1% 해갖고 2% 벌지 3% 벌지 어떻게 알아? 응? 다 잘했는데 이제 이런 거를 매매일지 쓸 때 꼭 반성을 해야 돼요. 자기 평가하고.
네.
예. 두산도 지켜보고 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오이솔루션하고 강스템 바이오텍도 내일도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트랙 아이.
예. 세트랙 많이 했네.
아이.
이렇게 많이 하니까 이런 거 신경을 못 쓰지? 응? 못 지키지? 그 다음에
예, 9시 36분에 20,244원에 들어가서요. 11시 5분에 20,600원 40%, 12시 3분에 20,510원, 20,550원에 다 털었습니다.
잘했네. 스탑은 어디다 놨었어요? 여기?
스탑은 19,950원이에요.
예?
19,000.
19,950원?
네.
20,250원에 들어가서 1% 넘게?
네. 네.
왜 그렇게 뒀어요?
950원, 이게 200원, 2만 원에 딱 놓기가 좀 그래갖고 150원에 놓을까 하다가 100원에 놓을까 하다가.
여기에 털렸으면 욕 한 바가지 먹었을 텐데, 어? 여기서 잘 털어먹어서 성공한 거야. 잘했어요. 어? 어. 이상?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